인연자들이여, 우리는 진리의 세계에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된 인연자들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30여 년 동안 수련하고 공부하고 통찰하여 이해한 우주 진리를 핵심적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아직은 우주 진리를 이해한 수준이라서 앞으로 이를 인식하고 행동하는 단계까지 끝없는 공부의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삶의 지혜 2와 건강한 삶을 주제로 인연 따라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 내용들이 인연자 여러분의 공부에 도움이 된다면 현생에서의 저의 사명을 조금이라도 수행한 것 같아 제 인생길이 더욱 보람될 것입니다. 혹시 전체 내용이 필요한 인연자가 계시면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제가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과 좋은 말과 좋은 행동으로 인생길을 걸어가는 사명자가 되실 겁니다. 2021년 5월 15일 무공이 안내 말씀드립니다.